집에서 오늘 우리 집에 새로 들어온 식물 식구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잎 사진을 제가 일부러 크게 확대해 봤는데 아마 이렇게 보셔도 아는 분들이 많으실 국민식물 중에 하나죠. 이 아이가 저희 집에 새로 오게 된 또 재미난 사연이 있습니다. 지난 주말에 제 동생이 살고 있는 다른 지역에 이제 저희 식구들이랑 엄마 모시고 놀러를 가게 됐는데, 이제 출발하기 전에 우리 집에 새로 최근에 분갈이 했던 스노우 사파이어 하나 동생 줘야겠다라는 생각에 동생한테 미리 이제 카톡을 보냈죠. 저는 세 자매인데 저희 세 자매 카톡방 이름이 못난이 세 자매예요. 이제 그 카톡방에 집에 이거 없지 스노우 사파이어 하고 이제 제가 먼저 사진과 함께 카톡을 보낸 거죠. 그랬더니 동생의 답장이 사진으로 대신 왔어요. 저 멀리 스노우 사파이어가 듬직하니 보이고 그 앞에 이렇게 스파티필름이 여러 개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또 식집사답게 스파티필름 엄청 많네 하고 아는 척을 했더니 동생이 이제 한 개였던 게 이렇게 네 개까지 번식을 했다고, 잘 자랐다고 얘기를 하면서 우리 집 스파티필름도 좀 가져가줘 라고 역공격을 한 거죠. 집에 지금 식물이 많이 늘어서 좀 하나라도 좀 줄여볼까 하는 제 마음이 오히려 하나 더 늘게 생긴 거예요. 그런데 또 제 눈에 동생 집에 있는 이 스파티필름이 너무 예뻐 보이는 거 있죠. 이런 사연으로 저희 집에 새로운 식구를 들이게 되었어요. 그런데 안 데려왔으면 어쩔 뻔했어요. 너무 예쁘죠. 동생이 참 잘 키웠더라고요. 해가 잘 드는 곳에서 통풍 잘 시켜주면서 아주 정성껏 키운 아이라 안 데려올 수가 없었어요. 또 동생이 집에 데리고 있는 내 아이 중에 제일 예쁜 모양새로 이렇게 자란 아이를 또 선뜻 언니한테 이렇게 내미는데 또 그 마음이 너무 고맙고 예쁘잖아요. 그래서 하나 더 주려고 했던 제 어떤 마음이 오히려 하나를 더 데려오는 상황이 되었어요. 저희 집에 원래 그 스파티필름 키우던 게 두 개가 더 있어요. 자, 하나는 요 녀석인데 저희 둘째 딸이 학교에서 이제 화분을 하나씩 받아왔는데 예쁘게 그 콩순이였던가? 얘 이름도 지어서 이렇게 데려왔어요. 아마 그게 5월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아이가 이미 있던 상황인데 이제 이 아이는 좀 작죠. 소품이죠. 크기를 이렇게 비교해 보면 훨씬 아담한 아이예요. 이제 이 작은 아이는 주로 저희 집 부엌 창가 쪽에서 키우고 있었고요. 이제 또 다른 아이가 이제 이 아이인데 이 아이도 또 사연이 좀 많아요. 제가 이제 예쁠 때, 가장 예쁜 모습일 때 저희 남편 사무실에 두라고 좀 줬어요. 겨울 지나면서 얘가 이제 상태가 좀 안 좋아졌던 거죠. 이 아이는 죽을 수도 있겠다. 내가 저 세상으로 보낼 수도 있겠다. 그래도 어떻게든 살려볼 생각에 뿌리에 묻은 흙 다 털어내고 이제 물꽂이를 해서 초록색 잎이 이제 한두 개쯤 올라오기 시작하자 올 봄에 흙에 다시 심어서 다시 이렇게 살려낸 아이예요. 그래서 지금 굉장히 상태가 좋아졌거든요. 제가 실은 이 아이를 살려내고 나서 좀 식물을 정성껏 보살피면 이렇게 살려낼 수 있구나라는 걸 좀 알게 된 그런 계기가 됐던 아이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희 집에는 이미 스파티필름이 이렇게 두 개가 더 있는 상황인데 또 동생 집에서 데려온 아이는 비교할 수 없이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저희 집 좁은 베란다 정원 1.5평 정도 되는 좁은 베란다 정원이 지금 꽉 들어차게 되었답니다. 스파티필름 잘 성장하는 과정 앞으로도 간간히 좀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